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 마인콘인데, 예, 야, 혼나 못났다 싫어요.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무시. 아, 미안합니다. 다시 이거 삭제할 수 있나?
빨리.
이거 삭제할 수 있나?
아니? 어.
이런 걸 보내줄 수 있는데 그리기 위해서 나는 못났어. 이거 못난 사람입니다. 이거 못난 사람이에요. 그래야 되면 못생겼죠. 못생기게 그리는 겁니다. 이거 이소티가 이상하죠? 이소티가 이상하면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사람을 못난으로 그리기 위해서 못난 쉣, 못난 쉣, 못난 쉣, 못났죠? 머리가 삐끄러졌어. 그렇지 않아? 어?
맞아.
뭔 색으로 해볼까? 그렇지, 이걸로 해보자. 못생겼어?
아니?
칼이 약합니다, 이 칼이. 이 칼 쌍칼이에요. 아니, 전설의 검도 아니에요. 그냥 검이에요. 안 쓰죠. 칼이 오래돼가지고 삐뚤어졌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못생겼지 않습니까? 못생겼지요?
응. 아니, 와디오 눌러?
아,
눌러.
해줄게입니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시초? 야, 시타고? 안, 아.
한번 이거 눌러봐. 아, 내가 이거 눌러볼게, 그냥.
여기서?
참누라는 건데.
못났다, 못났어.
<clears throat>
딱 돌려주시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좋죠? 못났다, 못났어.
이건 눌러주던데.
아니, 딱 눌리는 거 보여드렸어.
응? 일단 이거 한번 해봐, 이거.
네, 이제 됐습니다. 거짓말 칼, 멍충이 옷. 올려보시면 이렇게 이런 사진이 이렇게 올려집니다.
이거 누르면 사진을
이거 아까 지금 혼나볼래잖아요. 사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또 재밌는데? 한번 더 해보자. 이디디디디디. 재밌어요. 일단 이번엔 아까 못생기게 그렸으니까 진격하게 그려봅시다. 올리게 이런 얼굴이 나옵니다. 못났죠? 아, 미안합니다. 어쨌든 칼, 정해용사, 싱, 칼이 짧죠?
눈도 못생겼죠? 그러면 눈을 불로 꾸며줍니다. 불로 꾸며줘요. 오싹오싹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쫄리하면 그리는 거여서 못생겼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저장해놓고, 난 되게 손글씨가 재밌네. 고민하면. 이렇게 하니까 못생겼지 않습니까? 한번 손글씨 더 하기만 이다. 아, 헐?
아니, 이거. 헐.
헐?
짜증나도 있고.
헐?
그다음에, 아니, 짜증나 어디 있어? 짜증나 이거.
비정이잖아. 아니, 세워는 세 개니까 안 돼. 싫어?
니 맘대로 해.
헐, 헐.
헐, 두 개?
응, 헐. 대박, 신기해.
효과 한번 해봐, 효과.
효과 데모. 아, 이거 효과 이거 못생겼어. 에. 이것도 있네.
뭐, 불효과도 있고.
네?
응.
내가 멋진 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짜잔.
근데,
저장.
내가 멋진
무대는 딱 이거 좀 해줘야 돼.
잠깐, 이건데, 그냥,
이거 썩은 거. 아니, 이거 왜 옮겨?
아니, 그래?
나, 이렇게 됐다. 나 좋지 않아?
그래? 좋네.
더 할까?
마지막 거 한번 해봐, 이거.
어?
아니?
아, 사람이 몰리는 거. 피?
아까 피 있었어.
이거?
응, 근데 아직 하지 마자.
사람이 몰려 있어야 돼. 어! 딱 좋지 않습니까? 그치? 힘내봐. 이제 더 없어. 이렇게 해주시면 짜짜잔! 좋습니다. 이제 모비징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거 사지 않을 거야, 이거?
개걸링에서 수 있으면 이제 마이크 종료해가지고 모비징이 있어요. 근데 모비징 종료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야, 전혀 안 해도 돼.
로컬 설정에서 사진 불러오기에서 이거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바꿀 수가 있는데, 여러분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바랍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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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